I woke up to the smell of roses, dress laid out in white. Wondering if you're getting ready, wondering if you've got butterflies. Everyone seems so excited. Mama's already cried. No need to rush the thing, we're just beginning. We got nothing but time. 'Cause every day with you is the best day of my life. That tux is looking good and this wedding ring is nice. If I could be honest, forever's looking bright. Every day with you is the next best day of my life. It's the next best day of my life.
다녀올게요. 아, 찍고 있잖아. 하지 마.
진짜 웃겨. 왜 이렇게 짧냐? 이게 다야? 다리가? 아, 아,
하나, 둘, 셋.
아.
못 따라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십오 분 안에 돼요. 차이가.
열한 시 오십일 분입니다. 뭐지?
좋은 생각 안 보고.
어, 이거 잘해요.
네, 맞습니다.
이거 그냥 해주세요.
이게 여기 있습니다.
네. 이거 마무리만 해줄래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네.
네. 선생님 이것도 넣어놔 주세요. 여기 이름 다 붙어 있어요. 꼭 이름 제거하고 드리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구독 따로 포장입니다. 뒤에 주문. 아, 감사합니다. 저도 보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두 판이나 주문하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 바깥에서 대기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니요. 진짜 맛있어요.
콩나물의 대발전. 그 맛이 별로 안 먹고 싶어.
빡빡김치.
어, 너무 언어 퇴화 아니에요?
환인이 나왔습니다. 아, 선생님 드시고 가시는 거 있습니다.
예. 네, 먼저 나갈게요. 네. 삼 다시 일. 네. 갈게요.
줄 주는구나.
빨리 감사롱. 어, 너무 이쁘잖아.
케이크 먼저 갑니다.
네. 이거 지금 나가요.
혹시 어떤 거 찾으실까요? 혹시 여기에요. 감사합니다.
나가야 될 것 같다.
다 나갔어요, 얘는. 안녕하세요.
지금 세 분은
소리도 들어가요, 혹시?
네. 찢었다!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네. 아, 잠시만요. 아, 아메리카노. 딴 걸로 뺄까요? 왜, 왜, 왜?
네, 라떼를 변경하고
어떤 걸로요? 아보카도? 그럼 두 개 걸린다고 말씀해 주세요. 그럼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바보죠.
네.
어, 지금
아,
뜨아랑 밤치즈. 거기가 아보카도로 변경된 거예요. 아이스 라떼.
나가야 됩니다, 저거.
야외 일 번이랑 가죽판이랑 같이 나가야 되는데 먼저 나갈게요.
알감자 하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것 같은데 잠깐만 바깥에서 대기해 주시겠어요? 뭐 안내해드릴게요.
근데 미로가 더 찾기 어렵지 않아요? 아, 이거요?
아, 좋아. 둘, 셋, 짠.
아, 수고. 아, 수고.
짠.
바이바이.
필요한 거 연락드릴게요.
네. 네, 바이바이.
내가 얘를 키운 거를.
갑시다. 어떠세요? 망원동 구황작물?
이제 안 올래. <laughs> 너무 힘들다. 가끔 와야 돼. 가끔.
사장님이 자주 와야죠.
아, 그렇긴 하죠. 근데 저 말고도 사장님 있잖아요.
사장님이 문 닫아드려요?
네. 우와! 뭐야? 더, 더, 더.
아!
엄마.
아빠도 몰라. 이제가 찬 거 아니야? 팔에다가? 가자, 가자.
엄청 챙겨. 그만 챙겨.
다 챙겼어.
우와! 이건 뭐지?
모래도시.
이건 뭐지?
이제가 용돈 벌었어.
오백 원에?
어.
대단한데 이제야? 시급 오백 원이네. 진짜 삼 점 내기야?
오 점 내기? 지면, 지면 뭐 해줄 거야?
모래시계.
우와. 와.
엄마.
분명히 아팠는데. 운동. 여보, 계란 먹어?
엄청 야들야들해. 이거 봐. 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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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용. 이것도 쿠팡에서 샀었는데 에피큐리안이라고. 짜잔, 반숙. 아, 나 반숙 안 좋아하는데. 이건 치즈 grater인데요. 망고에서도 쓰는 거고. 이거 어디 거죠, 사장님?
진리스.
진리?
스.
질리스. 여기다가 치즈를 넣고.
어, 괜찮?
치즈 오루, 우, 오로프? 타바스코. 이게 진짜 좋은 점이 백 그램당 십팔 칼로리래. 이거 한 병을 다 먹어도 백 칼로리가 안 되는 거지, 자기야.
어, 그런 거 같은데?
예. 보이나요? 에이씨, 꿀조합. 음, 너무 맛있는데, 자기야?
음. 계란 잘 삶았네, 저희가 엄청.
그치? 이게 아, 지금 빼면은 다 안 익었을 것 같은데 이때 빼야 돼.
음.
아, 이제 됐을까? 이러면은 늦은 거야. 이렇게 야들하게 안 돼.
음.
이거는 다크초코, 다크초코 말고 다른 맛도 있는데 다크초코가 제일 맛있습니다. 여보.
열한 시 사십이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시고 가세요.
저 맛있다고 해.
사장님은 오셨어요? 대박. 잘 먹는데?
어때요?
맛있어요.
더 크게.
맛있어요.
좋습니다.
민규 씨가 먹는 거는 약간 까다로운 맛이에요. 다 먹어요. 괜찮아요.
네, 다 드세요.
감사합니다.